I slow the whole world down for you. If you want, if you want me to, I'll make it all.
우와, 타작을 했습니다. 타작을. 야, 이 타, 빈작인가요?
살짝? 빈작이지.
이, 아, 이 정도 빈작인가요? 걸었다, 나온다. 야, 이제 좀, 이제 좀 나와주나, 진짜로. 어째, 아이고. 야, 이거, 이거 월척은 안 되겠다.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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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다 들었다, 다 들었다.
어디, 어디?
오 번, 오 번, 오 번.
오, 근데, 어, 깊은 말 곱지? 안녕하세요, 한철재입니다. 계속적으로 추워지는 계절, 겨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추운 겨울에 물낚시를 할 수 있고 거기에다 붕어 얼굴을 볼 수 있는 곳을 찾아서 어, 물색을 하다가 이곳 고성에 있는 수로에 최근 들어 호조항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이곳으로 달려왔습니다. 들어오자마자 보니까 많은 조사님들께서 앉아서 낚시를 하고 계세요. 나, 낮에 또 마리수도 나온 걸 보고 정박을 폈습니다. 낚싯대는 총 열두 대, 길게는 삼십팔 대, 짧게는 이십육 대에서 넣어놨고요. 오늘 미끼는 낮에는 지렁이가 잘 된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렁이를 끼워서 넣어놨는데 대를 피면서 보니까 간헐적으로 입질이 들어와요. 근데 거침질이 되는 거 보니까 참게 새끼도 있고 뭐 또 붕어 장어도 있다, 있다 보니까 입질이 있다는 자체만 해도 기대가 되고요. 여기 평수심이 현재 제가 찌를 세운 자리가 맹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평지형이에요. 그래서 뭐 깊게는 미터 한 육십 정도 나오고 있고요. 요 연안 가까이 붙여놔도 미터 한 이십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바닥은 진짜 정말 깨끗해서 분명히 붕어가 이곳으로 회유를 하기, 하기 때문에 회유를 할 때 더 재미있기를 보고 물어줄 확률이 높을 것 같고요. 얼음이 잡히지 않고 그러다가 물낚시를 할 수 있고 그리고 붕어도 나온다 하니까 그걸 기대해 보고요. 또 노력해서 내일 아침에 좋은 붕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낮에는 지렁이가 되는데 밤 되면은 지렁이보다 글루텐이 낫답니다. 그래서 글루텐으로, 딸기 글루텐으로 미리 섞어 놓겠습니다.
아, 이 뭐고? 야. 걸었다. 와, 떨어졌다. 야, 걸음 떨어졌다. 뭐지? 어? 걸었다. 나온다. 이게 뭐야? 이게 뭐지? 빠가사리. <laughs> 야, 첫수가 빠가사리 나왔어, 빠가사리. 야, 이 어쩐지 입질이 좀 그랬다 했다 지저분하겠다. 아, 지렁이에 빠가가 났다, 빠가. 오지 마라. 어, 내 별로 안 좋다, 이름도. 가라, 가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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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꽝입니다. 꽝. 꽝 좋아. 음. 고기 막 라이징하네. 라이징하면 뭐하노? 내 놀리고 있네. 멜롱하고. 나 있지롱, 멜롱 하면서. 나가봐라. 멜롱, 하네, 멜롱. 야, 니 바라고 있나고 내가 입질할 줄 알고 하면서. 그렇다. 아, 야, 이제 첫수 나온다. 아, 어이구야. 오. 이제 첫수 나온다. 와. 한마디 올린다, 한마디 올려. 진짜 뭐. 어, 이거는 올챙이가? 사이즈 큰다? 오만성. 한 마리를 잡아도 올챙이 나오면 좋죠? 오, 이 올, 올챙 같은데? <laughs> 야. 잘하면 턱걸이 아홉 치입니다. 볼까요? 어.
야, 이씨. 이십구다, 이십구. <laughs> 첫수 나왔는데 이십구입니다. 아, 한 마리 털리고 나서 자연치 계속 자연치 진짜 입질이 너무 미약합니다. 한 마디입니다, 한 마디. 일단은 한 마리 봤으니까 좀 더 노력해 보겠습니다. 와, 그래, 고맙다. 나와줬어. 아이고. 막 소리가 내릴 때 소리 내. 잠시만 있어. 망태 필 때까지 잠시만 있어. 어이구. 첫수가 나왔습니다. 첫수가 이십구짜리 한 마리 나왔습니다. 걸었다, 나온다. 아, 이제 좀, 이제 좀 나와주나, 진짜로. 그렇지. 아이고. 야, 이거는 되겠다. 아홉 시는 딱 보여. 열 시는 안 되겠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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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다 들었다, 다 들었다.
어디, 어디?
오 번, 오 번, 오 번.
아이고, 씨. 참, 아니, 랜딩하고 있는데 다 들어버려. 아, 야, 야, 이러면 안 된다. 야, 이, 씨, 감고 앉았노, 씨.
와, 다 들었다.
와, 아, 랜딩하고 있는데, 그래서 입질 오니까 할 말이 없다, 와. 랜딩하고 있는데 다 들었답니다. 뭐, 보셨습니까? 고기, 랜딩하고 있는데. 와, 요거는 여덟 치네, 딱 보이. 여덟 치 안 되겠네, 일곱 치 되겠네. 와, 근데 이번에 들었는 거 저거는 백 퍼센트 큰 건데. 저 많이 들으면은. 와, 요거는 일곱 치 되겠습니다, 일곱 치. 고기는 정말 이쁩니다. 붕어. 깨끗한 게. 아, 근데, 아, 그거 들은 거, 멋지게 들었던데. 아깝다. 참, 바, 발 앞에서 지금 라이징하네. 야. 나온다. 그렇지. 오야, 힘쓴다. 어야, 힘쓴다, 힘쓴다. 어따. 아침에 나오는 게 사이즈가 별로 안 좋습니다. 여기 나오는 게 사이즈가 뭐, 그냥 그만큼 합니다. 이건 뭐, 한 여섯, 일곱 치, 일곱 개 보이네. 아.
어, 너무 중요합니다. 걸었다 나온다. 야, 야, 좋지. 전화 좋다. 오, 야. 어, 좋다. 계속 나옵니다, 이제. 음. 아, 아. 역시 아침에 오, 야. 입질이 계속 나옵니다. 어, 손 좋다. 오, 일곱 대. 꼬물꼬물합니다. 사이즈가 일곱 치 정도 된다, 일곱 치. 다섯 마리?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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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걸었다! 오, 또 나온다. 오케이. 오, 힘들다. 오, 와. 아, 자꾸 이, 이 고기 자꾸 나오는데, 이거, 아침에. 야. 아, 예. 어떻게 하네. 어, 소망 좋습니다. 아, 이거 아침 계속 나오네. 사이즈는 뭐 괜찮한데. 이거, 이렇게 나와주니까 고맙노. 아, 씨. 커 보이지만 안 크다. 한 일곱 시 된다, 일곱 시. 아이고. <laughs> 아이고, 참. 일체질 했는 게 부끄럽네. <laughs> 에이, 참. 아이. 걸었다, 나온다. 아이고, 야, 이거 진짜. 오, 멋집니다. 야, 어? 빠졌다. 아. <laughs> 야, 틀렸습니다. 야, 이거 틀렸어, 틀렸어. <laughs>
아이, 참. 잘 틀립니다, 지금. 너무 입질이 미세하다 보니까 입에 확실하게 안 집어넣는 것 같아요. 어설프게, 예, 쪼아 먹는 것 같아요, 쪼아. 그러다 보니까 바늘이 확실하게 입 안으로 싹 들어가는 게 아니고 언저리에 걸리는 것 같아요, 계속. 아이, 참 아깝다. 이건 조금 그래도 조금은 사이즈가 돼 보이던데 벌칙은 안 되고요. 음, 참.
서면 찌, 찌, 이집 가일거. 서면이, 서면이, 서면이. 날라붙다 찌, 찌 들고 갖고 간다, 간다, 가. 와, 씨. 아이고야, 이거 뭐고?
어, 밖에 기온은 지금 영하권인데 물은 그나마 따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얼음이 안 잡혔어요. 바람도 없었는데. 아, 정말 날씨 춥습니다.
이거 고성 수로에서 또 하룻밤 낚시를 해봤습니다. 아, 어려운 시기 물낚시를 할 수 있고 거기에 붕어도 만날 수 있는 곳이라 어제 제가 들어왔을 때 어, 초입에 앉아 계시던 조사님께서 또 붕어 마리수로 낚아 놓으신 걸 보고 좀 상당히 기대를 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찌를 세우고 낚시를 해보니까 수온이 차다 보니 붕어들이 배를 깔고 떠오르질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입질 자체가 정말 미약하면서 반쪽거리든지 아니면 한마디 올리든지 아니면은 살짝 잠기는
그런 입질을 보입니다. 근데 제가 좀 실수했는 게 뭔가 하면은 그 조금의 미약한 입질에도 전부 다 챔질을 해봤어야 되는데 좀 더 확실한 입질을 기다리다 보니까 계속 어, 헛챔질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입질을 놓쳐버리는 그런 경우 때문에 붕어를 많이 만, 못 만났어요. 어떻게든 계절이 계절인 만큼 참 힘든 시기라 참 붕어 보기 참 힘든데 이곳에 와서 그래도 뭐 많은 마리수는 아니지만 얼굴 본 것만 해도 만족하고요.
또 저에게 손맛을 안겨준 좋은 붕어도 자연품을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래도, 야, 지금 많이 덥지? 오, 참. 어, 이거는, 이야, 이거, 이게 깨붕어도 있네. 오, 이건 깨붕어다. 이건 깨붕어, 깨붕어.
맞죠? 깨붕어.
와, 그래도, 그래서 제일 큰 거 장원.
이십구. 하하하. 이십구. 잘 가라.
나머지는, 뭐, 요 정도 이렇게 되면 다 깨붕어네. 어, 그리고, 일곱 마리 잡았다. <laughs> 잘 가라. 고맙다.
내가 없었던 것처럼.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